안녕하세요. 쉬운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영상 편집에서 메시지를 전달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텍스트 부분이죠. 이 텍스트를 시각화해서 강조하는 방법 오늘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쉽지만 텍스트에 포인트를 주는 멋진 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가져오기 미디어 부분에서 스톡 자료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스톡 자료에 들어오면 검은색 배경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무료 회원들은 동영상을, 유료 회원들은 이미지 파일이 업데이트가 되었더라고요. 이 검은색 배경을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 저희는 무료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이렇게 파일 하나를 가지고 오게 되고요. 기본으로 육 초를 제공을 하지만 내가 육 초 이상의 시간으로 이 검은색 배경을 선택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상단 위에 속도에 들어가서 표준을 이렇게 속도를 느리게 해주세요. 그러면 육 초였었던 것을 십육 초까지도 검은색 화면을 늘릴 수 있는 길이 조정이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은 텍스트로 들어가서 기본 텍스트를 추가를 한 다음 여기에 내가 제목으로 넣고 싶은 텍스트를 입력을 해주세요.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을 하고 글꼴 부분에서 상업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한지 자, 이렇게 내가 마음에 드는 텍스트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텍스트의 크기를 키워주신 다음 마찬가지로 내가 만들고 싶은 텍스트의 길이도 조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시 가져오기에 들어가셔서 스톡 자료에서 내가 이 텍스트 사이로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타임라인 위에 드래그를 하니 보여지는 순서는 당연히 타임라인 위에 차곡차곡 쌓여진 레이어 순서대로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저희는 혼합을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모드를 선택을 했을 때 여기에서 텍스트 안에 이 보여지는 이미지만 연출하고 싶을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어둡게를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텍스트 사이로 보여졌던 배경만 보여지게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모드에서 아래에 있는 곱하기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텍스트의 테두리만큼 이미지가 글자 속에 보여지는 연출을 쉽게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불투명도도 선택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불투명도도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영상을 이렇게 보았을 때 움직이는 거는 뒤에 있는 배경만 움직이게 되죠. 저희는 조금 더 연출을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텍스트를 선택을 한 다음 오른쪽에 애니메이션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움직이는 글자를 연출을 할 때 다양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반복을 선택을 해서 내가 마음에 드는 텍스트를 움직일 수 있게 애니메이션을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글자가 이동을 할 수 있게 되기도 하고요. 자, 비율 조정도 괜찮네요. 자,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글자. 이번에는 in에 들어가 볼까요? in이라는 거는 애니메이션의 텍스트가 시작하는 지점을 이야기를 해주죠. 자, 레이저 컷. 자, 또는 타자기. 자, 내가 원하는 애니메이션을 적용을 했다면 하단에 애니메이션이 적용이 되는 길이도 조정을 해주시면 되고 오른쪽으로 숫자를 키울수록 애니메이션이 속도가 느리게 적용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웃 부분에서도 글자가 사라지는 부분 선택을 한다면 텍스트가 사라지는 부분도 서서히 지나갈 수 있도록. 오늘은 텍스트를 집중화하기 위한 시각 효과로 텍스트 안에 다양한 이미지가 연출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